끝났어요?
또. <laughs> 복근 운동은 어떤 분이 그러는데 맨날 5분이나 10분씩이라도 해주래요. 막 복근 운동 1시간씩 뭐 그런 거보다 오히려 하루하루 조금 조금씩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 운동은 케이블 연결해서 한 건데 이렇게 옆으로 뻗어주면서 이렇게 약간 버텨줄 때 엉덩이 동그랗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알 텐데 엉덩이가 되게 많이 힘이 자극이 가서 열심히 한번 해줘 봤어요. 그리고 뭐 스쿼트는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그냥 스쿼트 그냥 이 하체 운동 할 때 이거 안 하면 좀 섭섭해서 그냥 어떻게 버릇처럼 조금씩 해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푹 앉았다가도 일어나주고, 그 다음에 등살이 많이 쪄서 요즘에 등 운동도 요즘 해주려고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사이드 킥 해서 아마 이거 운동기구는 헬스장마다 다들 있으실 텐데 전 약간 변형해서 한번 해봤어요. 엉덩이 옆쪽 허벅지랑 엉덩이 옆쪽 그쪽으로 많이 자극이 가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헬스장에 있는 기구로 한번 똑같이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 가지로 한번 내 맘대로 <laughs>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전에는 아예 무릎을 아래서부터 위까지 쫙쫙 스트레칭을 해줬는데 요번에는 무릎을 무릎 높이에서 위로 그냥 더 내리지 않고 그 위로 해서 조금 조금씩 펴줬는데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. 요즘에 장볼 틈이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애호박이랑 양파랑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비빔밥 한번 해봤거든요. 간을 하지 않고 해서 김치를 좀 같이 먹으려고 두었어요. 저는 김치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뭐 무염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먹을 때는 있는 대로 포만감 있게 한식을 위주로 먹으려고 노력 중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다가 사실은 뒤에 고추장 넣고 비벼 먹었거든요. 집고추장. 맛있더라고요. 또리 또리 또리야, 여기 여기 또리야 또리 여기.
또리야? 아유, 잘 먹네. 엄청 잘 먹네, 우리 또리. 배고팠어? 또리야? 또리야? 또리. 또리.